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번 오늘하고 내일이면 우리 에스라서 성벽이 완성됩니다. 에스라 10장 4절 읽어보시겠습니다. 에스라 10장 4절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당신의 주장할 일이니 일어나소서. 우리가 도우리니 힘써 행하소서.
자, 오늘 본문에 보시면 어떤 내용? 당신이 이는 당신 주장할 일이니 일어나소서 우리가 도우리니 힘써 행하소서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에스라가 이제 이 예루살렘에 와서 보니까 방백들과 대제사장과 다 타락한 거예요. 그때 너무 괴로워하면서 머리 뽑고 수염 뽑고 속옷 찢고 기도하고 있는데 방백들과 사람들이 모인 거예요. 그래서 어제 제목이 뭐였죠? 할렐루야. 예, 이미 제가 수연쌤한테 입에 넣어줬어요. 오늘 제목 이거라고. <laughs> 예. 네, 주님의 이름을 모인 곳에 소망이 있다고. 그들이 주님의 이름을 모여서 큰 무리가 모이게 됩니다. 모이고 난 뒤에 이제 뭐라면 이에 당신이 주장할 일을 일어나소서 우리가 도우리니 힘써 행하소서라고 오히려 방백들이 나와서 당신의 행할 일을 내가 도와주겠습니다라고 반대로 그 울고 있고 수염 뜯고 괴로워하는 그에게 사람들이 몰려가지고 이 얘기를 합니다. 당신의 할 일을 내가 돕겠습니다. 우리가 돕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의 도움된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가 도우니 힘써 행하소서 얘기합니다. 힘써 행하소서 우리가 도우리니. 여호수아가 모세 대신 이 이스라엘 백성 이끌게 됩니다. 그때 르우벤 자손이 나와가지고 당신을 행하소서 우리가 힘써 돕겠습니다. 당신의 말을 듣지 않으면 우리가 처리하겠습니다 라 얘기할 정도로 어떤 사람에게 힘을 주는 말을 지금 오히려 죄지은 방백들이 당신의 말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네, 이거는 그가 할 수 없지만 우리가 이제 당신을 도와서 우리 이 일을 하기 원한다고 다짐합니다. 여러분, 어떤 일이든 다짐이 제일 중요합니다. 시작에서 제일 중요한 건 다짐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에 여러분 도전되어서 다짐하는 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으로 다짐하게끔 그 결과를 너무나 많이 보여주셨어요. 뭐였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 얻으리라.
예수를 믿는 순간부터 주 예수를 믿으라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예수를 믿는 순간 구원에 이르게 되고 천국에 이르게 됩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야, 그래서 너는 이미 예수 믿는 순간 천국 보장했고, 그리고 너의 삶 여정 가운데 내가 너와 함께 할 거라는 수많은 약속이 이 말씀 가운데, 이 예배 가운데 계속 흐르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뭐 하면 되죠? 다짐하면 됩니다. 결정하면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사야서 55장에 보면 이 얘기를 합니다. 다 같이 55장 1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한테 얘기합시다. 돈 없는 거 어떻게 하셨지? <laughs> 네, 하나님은 우리 돈 없는 거 아시고 돈 주고 살아 얘기 안 하는 거예요. 그냥 와서 나의 말씀으로, 네, 내가 죽은 희생으로 너희가 너희 삶 가운데 안식 얻으라고 얘기합니다. 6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 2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나를 청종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마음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은 너의 마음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 얻는다 얘기합니다. 양식이 아닌 걸로 즐거워하지 아니하고 주님의 말씀에 청종하면 오늘 이 말씀 들으면 여러분 우리 가운데 좋은 것으로 먹이시며 우리의 마음을 기름짐으로 인도하는 하나님을 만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말씀 받으며 그 일이 이루어지며 신나는 저와 여러분 됩시다.
신나는 거요.
할렐루야. 네, 어두워지더라도 여러분 이해해 주십시오. 그냥 우리 극장이라 생각하시고, 예, 극장 생각하시고 때가 되면 제가 키겠습니다. 찬양할 때 키겠습니다. 어차피 제 얼굴 잘 보이시죠? 제 말 잘 들으시죠? 예, 그럼 됩니다. 여러분 마음을 사실 지킨다는 건 어렵습니다. 말을 들어야 합니다. 일단 들어야죠. 우리가 순종에 답답한 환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laughs> 환희와 이제 <laughs> 성찬 전도사님, 저희가 약간 이렇게 산만하지만 아이들과 같이 예배 드린 거 아이도 1대1로 하나님 만나라고, 그리고 우리의 예배 드리는 모습들이 이 아이 후대들에게 전달이라고 같이 예배 드리고 있지만 집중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오늘 마지막에 너희는 청종하라 얘기하죠. 너는 청종하라. 네, 말씀 들으면 힘납니다. 예. 마음은 참 지키기 어렵습니다. 들었대도 지키기 어렵습니다. 지금 에스라에 있는 이 사람들은 마음을 다짐합니다.
다짐해서 우리가 힘껏 돕겠다고 얘기하지만 이 다짐은 보통 다짐이 아닙니다. 그럼 마음을 움직이는 게 쉽습니까? 진짜 어려워. 우리 얘기하잖아요. 머리는 알겠는데 마음이 움직이지 않는다고. 우리 모두 다이어트 하는 방법 알고 있습니다. 이 방법도 행하면 다 우리 몸에 11자 복근이 있든 왕자가 나왔든 우리 건강하게 살겠죠. 어떻게 건강하게 사는지 알고 있습니다. 좀 소식하면서 운동하면 잘 산다 얘기하잖아요. 오늘도 제가 김밥 두 줄 먹으면서 너무 맛있더라고요. 소식은 내 인생에서 아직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예, 우리 그 주남 사람들 내가 네 처음 봤을 때 너무 많이 먹어서 놀랬다고. 지금도 많이 먹고 있습니다. 예, 수정쌤 늘 저보고 많이 먹는다고 이렇게 놀라시는데, 예, 우리는 안다고 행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다짐해지는 게 아니에요. 다짐하는 것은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근데 내과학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다짐하고 움직이려고 하는 그 마음 다스림, 이 자체가 훈련이 된대요. 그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어떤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우울하든 분노가 치미든 내 마음 가운데 깊은 수렁으로 빠진 같은 그런 일들이 일어나더라도 우리가 마음을 다지기 시작하면은 내에서 오히려 이것을 이길 수 있는 탄력성, 회복 탄력성을 준다는 거예요. 참 감사하죠. 네, 그냥 우리가 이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내가 훈련만 해도 이 마음의 지킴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때 한번 접대 한번 얘기한 적이 있었죠. 군인이 있었는데 그 군인이 너무 분노해가지고 분노를 너무 자주 해가지고 마음 지킴에 대해서 훈련을 받았어요. 2주인가 3주가 훈련을 받고 난 뒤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마트에 갔는데 그 마트에 줄을 섰는데 줄을 안 그래도 늦게 가서 좀 너무 더웠대. 그 실내가 에어컨 틀어 너무 더운 상황 가운데 줄을 서고 있는데 얘기한 기억나시죠? 안 하신 분에서 못 들으신 분에서 좀 더 추가해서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그 장면을 정확하게 읽었는데 줄을 섰는데 소량 구매하신 분은 반대쪽에 그냥 서서 통과하면 되는 건데 소량 구매한 사람 자기 앞에 섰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좀 저 여자는 왜 여기 있지? 저 여자는 왜 여기 있지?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 여자분이 드디어 계산대에 올랐을 때 계산대에 있는 여자와 이 여자와 나눔을 하고 얘기를 나누고 그리고 이 계산대에 있는 여자가 심지어 이 아이를 안아보고 막 좋아하는 걸 보고 너무 화가 났대요. 말 한마디 하려고 하다가 나 훈련받은 게 있으니까 분노한 것을 다 가라앉히고 최대한 가라앉히고 아이가 너무 예쁘네요 라고 딱 한마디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계산대에 있는 부분이 뭐라 했냐면 제 아들이에요.
우리 남편이 훈련 도중에 사망해서 죽어서 내가 돌봐야 되는데 만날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하루에 한 번씩 와서 물건 하나 사두고 얼굴 봐요 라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참 여러분, 이 마음 하나 지키는 게 어렵지만 마음 하나 지키면 내 마음도 평안해지고, 그리고 그 순간부터는 그 군인 어마어마한 훈련, 이 얼마나 많은 효과를 받죠. 원래 화내면은 화내서 어떻게 했어요? 그 아이가 다시 못 왔겠죠. 근데 화 한 번 빡 참고 좋은 얘기가 딱 된 거예요. 화 한 번 딱 참으니까, 할 말 다 안 하고 딱 참으니까 오히려 좋은 선순환이 일어났습니다. 훈련하면 된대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말씀 앞에서 훈련하는 거, 말씀 앞에서 내가 담대해지는 거, 말씀 앞에서 내가 그 실행하기 전에 다짐하는 것이 우리 내에서 이미 만들어져 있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말씀 들었을 때 이미 듣고 난 뒤에 다 까먹고 나갈 때 다 놔두고 가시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딱 들었으면 아, 다짐해야지. 그 결단의 시간 얘기하잖아요. 기도할 때 우리 결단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 기도하면서 내가 결단하면서 하나님 내게 말씀하신 거 한번 내가 실행하겠습니다. 내게 말씀하신 거 내가 이 길을 따르겠습니다 하고 걸음을 걸어가는 거잖아요. 할렐루야. 자, 요셉 보십시오. 요셉은 뭐 성경에서 가장 참 대단한 사람 중에 한 명이지만 감옥에 있을 때 술 맡은 왕과 떡 맡은 사람이 옵니다. 그리고 둘 다 꿈을 꾸죠. 꿈을 꾸고 난 뒤에 그 꿈이 너무 특이해서 그 꿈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참 여기서 제가 참 신기한 게 뭐냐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꿈에 대해서 얘기하니까 당신의 얼굴이 왜 근심이 가득합니까? 그러니까 내 꿈을 꿨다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여, 장소가 생각 40장 8절, 창세기 40장 8절 맞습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이까 청컨대 내게 개하소서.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합니까? 까지 이 말하는 것까지에 어마어마한 다짐이 들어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의 많은 다짐 속에서 내가 이 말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까까지의 우리의 다짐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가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지금 에스라 이 백성들이, 에스라 시대 때 이 백성들이 내가 당신의 말 다 따르리다 할 이 말까지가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말로 딱 뱉는 순간 뭔가 이루어지는데 이 말 뱉기까지가 너무 어렵습니다. 안 좋은 말 뱉을 수 있죠. 부정적인 말 뱉을 수 있죠. 그거 말고 긍정적인 좋은 말을 뱉어야 되는데 이 뱉는 것이 너무 어려운데, 그리고 순종의 걸음의 말을 걷기에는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그리고 요셉이 하나님께 이 말씀, 하나님이 꿈에서 있지 아니합니까 해서 오히려 미래적인 예언할 때, 미래적인 얘기할 때는 더더욱 어렵습니다. 그래서 다짐이 너무 중요해요.
여러분, 성령의 모든 역사의 어떤 순간에서는 이 다짐이 먼저 들어갑니다. 오늘도 말씀 듣고 다짐하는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이번 주 주일 제목이 뭐였죠? 주일 제목 다 맞지 까먹고 이렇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수연선생님 아까 우리 같이 얘기도 했는데 기억도 안 나. 아, 그죠. 사랑받고 표현이 더 커졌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 한 주 표현이 더 커졌나요? 표현이 더 커질 일이 있었습니까? 표현이 더 커질 일을 만들어 가셔야 돼요. 할렐루야. 그러면 내가 이걸 다짐해야 돼. 아, 말씀 듣고 다짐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 말씀 있었죠. 보낸 이유를 알았습니다. 이곳에 보낸 이유, 열매 맺는 교회에 보낸 이유. 성자 전도사님 보낸 이유를 알았습니다. 우리 월요일날 제목이었어요. 성자 전도사님 우리 교회에 보낸 이유를 한 번 예배 드리라도 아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 교회에 보낸 이유를 알았다 얘기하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화요일날 제목이 뭐였죠? 다 말씀 하루에 한 번씩은 여러분 일주일 말씀을 되새기셔야 돼요. 예, 주가가 왜 주가가 올라가죠? 예, 대신 싸워주면 주가가 올라가요. 대신 싸워주면, 나 혼자 싸우니까 다른 영혼들 왜 싸워주면 주가가 올라간다 했습니다. 어제 제목 뭐였죠? 주님의 이름으로 모이면 소망이 있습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다시 돌아가서 우리의 표현이 커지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배우시 행하신 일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게 바로 예수님 오셨을 때 나사렛이라는 동네는 받아들이지 않았지만 오히려 받아들인 갈릴리는 많은 이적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제목입니다. 실행을 표현해야 도우십니다. 말씀을 듣고 실행 안 하면 여러분 오히려 말했는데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죄가 쌓입니다. 그러나 내가 말씀을 듣고 실행하게 되면 여호와께서 내리시는 복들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이들이 이 당신의 말을 따르겠습니다 얘기하고 난데 본문 5절에 보면 이렇게 행동합니다. 5절. 이에 에스라가 일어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대로 행하기를 맹세하게 하매 무리가 맹세한지라. 이제 마음 다짐하고 나는데 맹세를 합니다. 그 다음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에스라가 하나님의 전 앞에서 일어나 엘리아십의 아들 여호하난의 방으로 들어가니라. 저가 들어가서 사로잡혔던 자의 죄를 근심하여 떡도 먹지 아니하며 물도 마시지 아니하더니,
뭐 마시지 아니하고 이제 실행하는데 7절에 보면 유다 예루살렘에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들의 공포하기를 너희는 예루살렘으로 모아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 8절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방백들과 장로들의 훈시를 좇아 3일 내에 오지 아니하면 그 재산을 적몰하고 사로잡혔던 자의 회에서 쫓아내리라 하매.
이야, 장난 아닙니다. 이들의 실행은, 이들의 다짐은 지금 사로잡힌 데 봉사해서 다 예루살렘에 모이라 얘기합니다. 여러분 그냥 야 스피커로 모이라 모이라 해서 모이는 게 아니에요. TV가 있어가지고 자 예루살렘에 모이세요 해서 모이는 게 아닙니다. 모이라 얘기하면은 이 말을 전하려고 보발꾼과 소식 전하는 자들이 말을 타고 나가가지고 저 산골 산골 산골마다 모이라고 다 움직여야 됩니다. 이 당시 제사장들과 여러 무리들이 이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사로잡힌 모든 사람들에게 다 알립니다. 3일 만에 모이라 해서 다 모이게 만드는 거예요. 실행해야지, 실행에 표현해야지 도움이 있습니다. 순종의 걸음을 걸어야지 여러분 도움이 있습니다. 아무 일도 하지 않는데 어떻게 일어납니까? 아인슈타인 얘기했댔잖아요. 어제와 똑같은 오늘 사는데 다른 삶은 다른 일이 나기 바라는 것은 미친 짓이다 얘기했습니다. 어제 오늘 똑같은데 어떻게 다르게 바뀌겠습니까? 똑같죠. 내 삶은 다를 게 하나도 없습니다. 순종의 걸음도 없고 감사의 마음도 없고 부대끼는 마음으로 하루 살아가면 그럼 부대끼게 사는 거예요. 내일도 그렇겠죠. 오늘 감사하게 살고 영광 돌리며 내일 또 영광 돌릴 수 있습니다. 우리 안에 아무런 표현을 하지 않는데 이무희 목사님 얘기했잖아요. 본인이 돈이 너무 없어서 로또를 사야 되겠다. 로또 내가 1등 당첨됐으면 좋겠다. 그렇게 기도하니까 하나님 뭐라 했다고요? 로또를 사라 얘기했죠. 로또를 사라. 그런데 목사 인생에 목사 마음에 로또 사기가 쉽지 않단 말이에요. 로또 1등 됐으면 좋겠습니다. 계속 얘기해도 로또 사러 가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돈이 없어도 로또를 사라 얘기하는 거예요. 농담 삼아 얘기한 거겠죠. 그 정도 실행이 없으면 할 수가 없습니다. 로또를 안 샀는데 어떻게 로또가 걸리겠습니까? 그죠? 그렇지 않습니까? 주가가 올랐으면 좋겠다 했는데 주식을 안 샀는데 대신 싸운 일이 없는데 어떻게 우리의 주가가 오르겠습니까? 없는 거죠. 여러분, 기회 비용이라 얘기했죠. 내가 이거에 대해서 너무 큰 손해가 안 보이면 여러분 실행하셔야 돼요. 실행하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실패해도 괜찮은 범위 내에서 실행하셔야 됩니다. 베스트 셀프라는 자기계발서가 있습니다. 거기 코치 마이클이 굉장히 실행을 잘할 수 있는 방법들 참 잘 적힌 책입니다. 이 책이 어떻게 나왔냐면요, 필 박사라는 분이 뭐라 했냐면, 당신 책을 써야 되는데 왜 안 썼냐고. 당신은 이 책을 지난달에 써야 되는데, 무슨 말입니까? 당신만큼 실행력에 대해서 얘기한 사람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왜 당신은 이 책을 쓰지 않냐고. 책을 쓰라고 라고 얘기하니까 이 베스트 셀프 이 사람이 저자가 뭐랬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장 실행하겠습니다. 즉시 실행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책이 나왔어요. 베스트 셀프.
기회 되면 여러분 한번 읽어보십시오. 어떻게 실행하는지 잘 나와 있습니다. 실행하지 않는다면 여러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근데 그런 생각이 있어요. 타인의 평가도 있잖아요. 내가 실행했는데 실패하면, 내가 실행했는데 사람들이 뭐라 얘기하면, 늘 얘기하지만 여러분 우리에게 관심 없습니다. 사람들. 우리 막 이렇게 막 큰 소리 치고 막 해도 별로 관심 없습니다. 막 누가 우리한테 싫어하는 얘기 막 할 수 있어요. 우리 교회나 여러분 자신에게 싫어하는 얘기 할 수 있습니다. 얘기한 걸로 끝나요. 그 사람들이 그때 묵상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의 싫어함을 표현하기 위해서 자기가 돈 쓰는 것도 아니고 시간 쓰는 것도 아니고 그걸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아닙니다. 어떤 사람이 실험입니다. 가슴에 바보라 적었어요. 바보. 바보라 적었어요. 바보라 쓰고 난 뒤에 하루 종일 사람들 그룹 속에 만나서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조사를 해봤습니다. 혹시 얘 티에 바보라 적힌 거 봤냐고. 바보라 적힌 거 봤냐고. 몇 퍼센트가 봤다 얘기하냐면요, 30%. 나머지 70%는 뭐라 적힌지도 보지도 않았대요. 그만큼 관심 없어요. 오직 관심 있는 것은 하나님 우리에게 관심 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실행했을 때 실패할까 두려움, 다른 사람이 어떻게 볼까 두려움 다 없애십시오. 내가 주님 앞에서 실행하면 주님이 갚으십니다. 주님이 갚으십니다. 내 안에 주님이 계신데 우리는 다른 사람의 눈치, 내 마음에 손해볼까 대한 동요, 그리고 또 끈기 없는 나의 모습들, 그 많은 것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하고 말씀 들은 걸로만 그 다음 나가지 못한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말씀 들어 순종합시다. 어린아이처럼. 그럼 뭐라고 했죠? 사람들의 시선 모두 내려놓고. 우리는 사람들의 시선, 그렇게 열심히 교회 다니면 뭐 있냐고 얘기하는 그 말투에, 그 말이에요. 그 사람도 우리에게 관심도 없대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한 걸음의 순종은 하나님 바깥에서 반드시 일하십니다. 전 제가 죽을 때까지 복잡하게 얘기할 거예요. 진짜 밖에서 일하신 하나님 더 크대도요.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진짜 어쩔 수 없어요. 성장 우리 전도사님 여기 왔잖아요. 여기 온 것도 정말 복잡해요. 하나님이 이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그가 우리 전도사님 얘기 들어보니까요, 지금 이제 사역을 준비하고 있는데 이 준비하는 기간 가운데 마침 쉬게 하셔가지고 우리 교회로 이 예배를 드리게 하신 거예요. 이거는 복잡해, 복잡해. 우리가 어떤 예측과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싸우면은 바깥에서 일하신 하나님이 훨씬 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도 저희 학원에 그 어머니가 뭐 왔는데 보니까요, 유리혁이 거제 드림 같이 다니는 학부모가 왔더라고요. 우리 유리혁이를 알더라고요. 유리혁이를 알더라고요. 그리고 유리혁이도 알고 유경이 우리 선혜집사님 딸, 우리 애가 동갑이거든요. 다 알더라고요.
그것도 복잡계잖아요. 그 엄마가 여기 사는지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 엄마가 우리 학원에 온 것은 마침 그 아이가 동갑이기도 하고 거제드림을 다닌 것도 있고 그리고 같은 동네 살고 그 지역에 마침 학원이 있는데 그 아빠가 이렇게 얘기했더라고요. 그 집이 못 사는 거 아닌 것 같아. 애를 엄청 많이 가르치는데 근데 이렇게 얘기하더라. 아빠가 그냥 애 어리니까 근처 학원 보내자. 그 한마디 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마어마한 복잡계입니다. 우리가 이걸 계산, 내가 예측해서 우리 학원이 늘었다 이런 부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부분이 절대 아닙니다. 한 사람이 이렇게 인도하는 데서는 어마어마한 복잡계, 예측하지 못하는 어마어마한 복잡계가 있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우리 삶 속에서 바깥에서 일하는 게 더 큽니다. 그래서 우리가 표현해야지, 우리의 실행을 표현해야지 하나님 반드시 도우십니다. 이것이 여러분 큰 거 실행하라는 거 얘기한 거 아닙니다. 오늘 말씀 들어보고 내 마음에 꼭 오랫동안 실행해야 될 것이 뭔지 고민해보고 그거를 걷는 거예요. 여러분, 마태복음 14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오병이어를 행하시고 야 너희들 먼저 걸어가라, 먼저 가라 얘기합니다. 그때 강풍이 막 일어나기 시작해요. 강풍이니까 제자들이 아무리 하려고 해도 안 되는 거예요. 그때 갑자기 멀리서 예수님이 공중부양하시면서 물 위를 걸으시면서 오는 거예요. 파도 위를 벅벅 걸어오니까 귀신인 줄 알았어요. 그때나 지금이나 귀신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귀신인 줄 알았다. 귀신이다 얘기하니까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얘기하니까 뭐라 얘기하죠? 자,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라고 얘기하니까 이때 얘기합니다. 베드로가 나도 걸을 수 있습니까? 어려운 그 말 한마디잖아. 다짐했죠. 말 한마디 하죠. 그리고 올라가는 거잖아요. 물론 파도를 치는 거 보고 물에 빠졌다 얘기하지만 순종의 걸음 이런 거예요. 우리가 실패할지언정 물 위에 한번 걷는 거예요. 세상에서 물 위에 걸은 사람 베드로밖에 없습니다. 영화에서 있을지 모르지만 실제로 적힌 건 베드로밖에 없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실행을 표현해야 도우십니다. 실행을 표현해야. 네, 제가 순종이라 얘기하지 않는 것은 이 단어가 여러분 가운데 부대끼까 싶어 실행이라 얘기합니다. 실행하는 사람만이 여러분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많은 걸 들어도 아무리 많은 지식이 있어도 실행하지 않는다면 그 지식은 그냥 얇은 지식으로 말하는 지식으로 끝납니다. 그러나 지금 에스라 때 이 사람들 보십시오. 당신의 말을 듣겠습니다 얘기하고 난 뒤에 사람들을 모으고 그 다음에 3일 안에 예루살렘에 모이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 재산을 몰수하겠다 얘기하고 사로잡힌 해에 다 들어오지도 못하겠다고 실행하게 됩니다. 이 실행 속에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실행을 표현해야 <clears throat> 실행을 표현해야.
자, 실행해야 도우십니다. 실행해야. 여러분, 우리 가운데 꼭 실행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듣고 흘리는 것이 아니라 실행해야 되잖아요. 우리 전사님이 저기 우리 집사님 가정에 가잖아요. 그게 실행이잖아요. 봉고차 한번 왔다 갔다 하는 게 실행이잖아요. 그거라면 아이들이 같이 올 수 있잖아요. 그 실행이 필요한 거예요. 그 실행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의 그런 실행이 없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실행해야지 뭔가 일어납니다. 내가 계속 먹고 있는데 어떻게 살 빠지기 기대하겠습니까? 예은이 그러니까 안 먹잖아요. 그러니까 살 빠졌잖아요. 예은이 과거의 모습 사진 속에 있습니다. 보시면 예뚱인지 예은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예, 본인이 실행하니까, 그 실행하니까 살이 빠진 거잖아요. 우리가 복 받는 것도 똑같습니다. 복을 받으려고 하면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려고 하면은 싸워줘야 주가가 올라간댔잖아요. 그러면 내 주가를 올리려면 싸우셔야 되죠. 할렐루야. 지금 에스라가 싸워주려고 눈물 흘리면서 그 기도할 때 그 바깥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이 그 거기에 있는 무리들이 모이게 해가지고 큰 군대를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실행하려고 걸음을 가잖아요. 할렐루야. 실행해야 도우십니다. 실행해야. 여러분 가운데 실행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야지. 먼저 마음을 가지고 조금이라도 한 걸음 걸으면은 하나님이 바깥에서 일하십니다. 그럼 여러분 어떤 실행을 하시겠습니까? 무엇을 다짐하시겠습니까? 어떤 다짐도 괜찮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어떤 다짐이라도, 자그마한 거라도, 내가 자녀에게 칭찬한 말 오늘 한마디 해야 되겠다, 그 하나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서 예수의 이름으로 실행한다면 그거는 복받는 겁니다. 내가 예수의 이름으로 청소 한번 하겠다, 복받는 겁니다. 하나님, 내가 나중에 이 재정을 벌어가지고 이 재정에 하나님 어느 정도 내가 헌금하겠다, 복받는 겁니다. 어떻게든 내가 실행할 것들을 찾아야 되는데 왜 그렇지 않은데 힘이 없는지 아십니까? 머리는 커져가지고 알긴 다 아는데, 성경을 많이 아는데 그 성경을 실행하는 모습이 없으니까 하나님 주신 영적 권위와 파워가 없는 거예요. 파워가 없는 거예요. 말은 먼지리 하나 그의 삶은 보잘것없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참 신기하죠. 오늘 이 말씀 하려고 하나님 여러분 부르셨습니다. 원래라면 오늘 누가 선됐죠? 김현성 목사님 썼어요. 근데 둘이 말이 엇갈렸어요. 현성 목사님이 내가 말씀 받으면 니한테 내가 목요일날 설교할 길이 된 거예요. 나는 근데 제가 정확하게 알기는 다음에 얘기하겠습니다. 비하인드는 현성 목사님 착각하셔가지고 어쨌든 못 왔어요. 근데 내가 어젯밤에 그러니까 자기가 찬양인도도 하고 설교도 한다 얘기하길래 어젯밤에 찬양인도 우리 수집사님 한다라고 내가 문자 보냈어요. 그러니까 현성 목사님이 자기는 찬양인도 하지 말라는 뜻인지 안 오신 거예요. 이걸 그냥 전사님이 식사하러 오시냐고 전화했는데 자기는 수집사님 찬양인다고 오지 말라는 뜻을 알았다는 거예요. 근데 네 설교다 뭐 이렇게 해서 다 이제 얘기가 되었는데, 근데 신기하게도 어젯밤에 근데 기도하러 왔을 때 진짜 마음 가운데 설교 준비해놔라. 진짜 제 마음 가운데 뭐 영음이 들어가 있는데 진짜 설교 준비해놔라라는 말씀 듣는데 이 말씀은 대부분 내 머릿속에서 어제 다 준비한 말씀이었어. 그래서 설교 준비해놔라 했고 예화 이 모든 걸 내가 다 찾아놨거든요. 그리고 왜 그랬지 하면서 그냥 원래 이런 말 많이 들으니까 무시했습니다. 그리고 걸어오고 있는데 갑자기 스승 목사님 전화가 왔는 거예요. 오늘 설교 잘해라고, 오늘 기도회 잘해라고 전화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예 알겠습니다. 워낙 감사해 힘이 납니다. 딱 끊고 난 뒤에 에이 내 설교도 아닌데 하필 이럴 때 전화해가지고 힘내라고 그렇게 하시냐면서 막 이랬어요. 그 조금 전에 보니까 현성 목사님 전화가 왔더라고요. 전화하니까 현성 목사님이 자기 못 온다 얘기하는 거예요. 야, 여러분 이게 딱딱딱 맞아 떨어지잖아요. 나는 어제 설교를 미리 실행을 준비했어요. 조금 거의 한 내 머릿속에는 거의 다 준비했고 이미 설교와 대지를 다 나눠놓은 상태였어요. 근데 오늘 보십시오. 그 내가 실행한 것 때문에 7시에 도착해서 말씀을 다 마칠 수 있었어요. 말씀에 마침표를 찍을 수 있었어요. 어제 그냥 그 음성 하나 들었던 것 때문에 아침에 순종한 그 걸음이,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같이 예배드릴 수 있는, 제가 마음에 초조하지 아니하고 여러분 말씀 전할 수 있는 걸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무슨 말씀을 들었습니까? 조금이라도 실행하십시오. 말씀 받고 놓치는 것이 아니라 내게 요구하신 거 여러분 내 마음 가운데 조금 부대끼는 일이라도 실행하십시오. 하나님이 소원을 악할지라도 갚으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갚는 사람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 함께할 줄 믿습니다.